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. 오늘 8월 20일 금요일 저녁 밤 10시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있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. 저번 주에 이미 뉴스 기사 등을 통해 미스트롯 예능인 내 딸 하자가 8월 20일 방송을 마지막으로 종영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 있는데요. 그러면서 오늘 저녁 방송되는 내 딸 하자 마지막 회에서는 땡큐 콘서트란 이름으로 미스트롯 멤버들의 다양한 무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. 8월 19일 미스트롯 공식 SNS 계정에서는 내 딸하자 땡큐 콘서트 관련해 여러 사진들이 올라왔는데요. 미스트롯 공식 계정에 올린 사진들 중 한 장의 사진에선 장민호님 미스트롯 멤버들보다 앞에 서서 노래를 하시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미스트롯 공식 SNS 계정은 이 사진을 향해 내 딸하자 멤버분들과 MC 미노즈가 함께 오프닝 무대를 열었다고 덧붙이기도 했죠. 오늘 저녁 내 딸하자 땡큐 콘서트에서 장민호님과 붐님, 즉 미노즈가 신나는 오프닝 무대를 여는 것으로 보입니다. 장민호님과 MC분들 그리고 미스트롯 멤버분들까지 모두 그동안 정말 내 딸하자 촬영을 하시면서 고생 많으셨는데요. 다음에 재정비에 다시 찾아올 내 딸하자 시즌2에서도 장민호님 미스트롯 멤버분들과 함께하는 모습 다시 볼 수 있길 기원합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